조국 장관님을 수호하는 게 바로 검찰개혁이죠. 국민 여러분! 조국 장관님이 우리고 문재인 대통령님이 우리입니다. 왜냐하면 3년 전에 촛불로 국정농단 세력을 국민들이 촛불로 강령해버리고 이제 개혁정부 세웠는데 저 친일 잔당 때문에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국민의 준엄 명령으로 외치겠습니다. 조국 수호, 검찰개혁, 공수처 설치까지 세상으로 외쳐봅시다. 국민 여러분. 조, 수, 호, 검찰, 개혁, 공수처 설치, 조국 수호, 검찰, 개혁, 공수처 설치, 조국 수호, 검찰, 개혁, 공수처 설치. 이제 10월달 안에 국회의원들이 할 일을 못